네, 안녕하십니까. 실전투자대회 수상자 김대표입니다. 자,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 지오릿 에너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오릿 에너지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이제 바닥권을 탈출하는 이러한 시그널들이 나와줬는데요. 자, 뭐 거래량도 있겠고 상한가 이후에 추가적인 흐름들도 있겠습니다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리튬 가격의 반등이다라는 겁니다. 사실 지난해 전기차 시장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리튬 그리고 니켈 이러한 관련주들이 급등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었고요. 또한 지오릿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엑스트라릿이라는 기업에 이제 투자했다라는 것이 부각이 되면서 주가가 고공행진을 펼쳐왔었습니다. 자, 하지만 이후에 리튬 가격이 하락세가 있었고요. 또한 전기차 수요에 대한 기대감들이 조금 줄어들면서 주가 역시도 약세를 면치 못했었던 상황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먹어본 놈이 잘 먹는다고, 그리고 여기와 관련되어 있는 흐름들이 나와본 애들이 추가적인 흐름들이 더 잘 나올 수 있다고 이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제는 막연한 기대감이 아니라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옥석 가리기를 통한 종목들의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시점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 그럼 왜 우리가 지오릿 에너지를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요, 어제 이제 나왔던 이슈를 보시면 뭐냐면은 리튬 가격이요, 2030년까지 예상된 수요, 그러니까 2030년대까지 예상된 수요가 3배 이상 증가할 것이다 라는 어느 정도 예상이 나왔고, 주요 배터리 금속의 글로벌 공급을 보장하기 위해서 가격이 반드시 상승해야 한다라고 앨버말 CEO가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왜냐면 리튬 가격은 지난해 이제 이후부터 한 80% 가까이 이제 하락을 했거든요. 하락을 하면서 여기에 대한 정말 의구심이 들기도 했던 상황들이었는데 상당히 위험 요소가 되기도 했었던 상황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수요를 충족시키기에 충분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가격적인 것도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에 진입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리튬이나 그리고 니켈 가격을 보시면은 지속적인 하락세가 나왔었죠. 계속해서 멈출 줄 모르고 이제 하락들이 나왔었던 상황들이었습니다. 자, 하지만 이제는 하방 경직이 이루어지면서 추가적인 하락은 나오지 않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사실 여기 단순히 기대감만 있고 수요가 없었다 그러면 이거는 무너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 하지만 충분한 이제 수요가 회복이 되고 이런 전망들이 나온다라고 봤을 때는 이제 충분히 가격적인 부분들이 반등이 나오면서 앞으로 흐름들은 훨씬 더 좋아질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오릿 에너지는 그냥 단순히 리튬 테마로만 볼 것이냐, 리튬 테마로만 볼 것이냐 아니냐 이겁니다. 사실 어디든 관련되어 있는 테마 종목들이 움직일 땐 처음에는요 이슈, 그러니까 어떤 이슈냐 테마로 움직이죠. 기대감으로 막연하게 움직입니다. 그런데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조정을 주고 난 뒤에는요 이제 옥석 가리기가 이루어지고, 옥석 가리기가 이루어지면서 실질적인 이제 성과가 나와야 됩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성과라는 것은 뭐 정말 실질적인 부분들이나 아니면 정말 실질적으로 투자가 들어가야 되는 거나 이런 것들이 나와야 단순히 올라가는 테마가 아니라 아 이거는 진짜 옥석 가리기가 이루어지면서 얘네들은 수혜가 되겠구나라는 판단이 세워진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지오릿 에너지 같은 경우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그냥 단순히 테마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이때 급등했을 때 이유가 뭐라 그랬습니까? 바로 엑스트라릿입니다. 엑스트라릿을 어떻게 했다라는 거예요? 투자를 했다라는 거겠죠. 그 투자를 했고 또다시 엑스트라릿 같은 경우에는 지오릿 에너지 쪽으로 자금이 들어온 이런 구조를 통해서 같이 지금 살아가고 투자를 해가는 이러한 상황으로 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오릿 에너지가요 202억 원입니다. 202억 원을 들여가지고 지난해입니다. 작년 4월 달이에요. 이때 202억 원을 투자를 해서 엑스트라릿 지분은 29.88%를요 확보했습니다. 단일 투자자 기준 최대 주주에 이제 올라섰습니다. 자, 최대 주주에 올라섰고요. 또한 엑스트라릿 같은 경우는 자체 개발한 흡착제를 기반으로 한 이온 교환법 리튬 직접 추출 기술을 개발했고요. 자, 이거는 현재 이스라엘, 요르단, 터키, 캐나다, 미국 등에서 파일럿 플랜트가 이제 운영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엑스트라릿이 훨씬 더 이제 앞으로 부각이 될 가능성들이 크다라고 본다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나오고 있는 이 반등은 가짜 반등이 아니라 찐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걸 제가 지금 이유로 명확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단순히 이제 기대감이 아니라 이제 이게 시발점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어요? 자, 그렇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우리가 앞으로 흐름들과 내용들을 보셔야 되냐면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내용들 머릿속에 잘 기억하시고요. 앞으로 나올 재료들 있죠. 요것도 제가 같이 공개를 해드리도록 할 건데, 우선 여러분들이 지금 지오릿 에너지를 밑에서 보유하고 계셨던 분들도 계실 거고 중간 아니면 최고점에 보유하고 계셨던 분들도 있을 겁니다. 이제 흔히 말하는 뭐 수술 들어가야 되는 상황들이다라는 건데, 자, 그럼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지금까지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이 이제 찐 시청자고 이제 찐 보유자분들일 겁니다. 자, 그렇게 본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지오릿 위에 보이는 연락처에다가 지오릿이라고 적으시고요. 여러분들의 매수가 하고요. 여러분들의 비중을 남겨주신다 그러면 제가 어느 가격에 추가 매수가 들어가고요. 어느 가격을 목표가로 잡아야 되는지를 제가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5,500원에 매수하셨던 분이야. 그런데 비중이 지금 40%만 들어가 있어. 그럼 제가 판단을 해서 어느 정도까지의 지금 가격이 올 수 있겠다 해서 얼마 추가 매수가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를 제가 제공을 하고 말씀드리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보너스로 앞으로 나올 엑스트라릿과 관련돼 있는 재료들이 뭐가 있는지를 같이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위에 보이는 연락처에다가 지오릿 그리고 매수가 비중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 제가 계속해서 지오릿 에너지 영상 촬영하도록 할 테니까 영상 지속적으로 봐주시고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급등주 검색기, 즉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시는 것이 바로 자동매매 프로그램인데, 제가 이것을 영상으로도 제작을 했고 또한 실시간 테마와 관련되어 있는 이슈도 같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저 누굽니까? 실전투자대회 수상자 김 대표이고, 그리고 또한 이러한 것을 바탕으로 해서 실전 매매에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급등주 검색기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우선 뭐 자리를 비워야 되거나 또 실시간으로 대응이 어려운 분들한테 상당히 또 도움이 될 수가 있겠고, 급등주를 포착해내는 것이 상당히 뛰어나기 때문에 매매하실 때 상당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요 내용들 같이 보도록 하겠는데, 자, 우선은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자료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운로드를 받아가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가 없도록 제가 잠궈 놨는데, 오늘 제가 특별히 신청자를 받아서 다운로드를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요거 설명은 뒤에 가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은 자동 매매 프로그램 급등주 검색기 실제 모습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 자, 화면에 보시면은 바로 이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증권사의 HTS와 동일하게 나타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현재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호가창이 그대로 나와 있고, 그리고 매수와 매도도 가능한데, 일반 주문뿐만 아니라 우리가 전략 매매라고 해서 내가 매매를 조금 더 자세하게, 그리고 매수를 했다 그러면은 이것이 나중에 알아서 매도가 되실 수 있도록 자동 설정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또 이뿐만 아니겠죠. 급등하는 초입 구간에 우리가 종목들을 포착을 시켜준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칩셋 미디어 보시면은 현재 17% 수익 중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라인대였죠. 16,100원대, 16,950원에 이제 매수가 되어서 지금까지 홀드가 되면서 수익이 극대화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자, 이런 종목을 우리가 어떻게 포착을 해내느냐라는 것이 가장 큰 관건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것은 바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검색 종목에 들어가시면은 급등주에 해당이 되는 종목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현재 세력들이 진입해 있는 종목들이 그대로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오늘 시장에서 급등을 하고 있는 나라 M&D, 한농화성을 비롯해서 지금 공시가 나오면서 급등을 하고 있는 코윈테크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MK전자 같은 경우도 이렇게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무조건 급등 출발한 것이 급등주로 포착이 되느냐? 아니죠. 자, MK전자 같은 경우에는 오늘 시장에서 보시면 보합권에서 흐름들이 나왔다가 지금 상승의 폭을 키워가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 거기다 세력의 시그널이 나와 있죠. 이 말은 뭐예요? 지금 세력들이 여기서 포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은 상승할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순간에도 지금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변동을 키워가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자, 이처럼 세력들이 진입해 있고 급등의 가능성이 높은 것들이 이렇게 포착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뿐만 아니겠죠. 또 화면에 보시면은 골든크로스 종목이다, 저점 종목이다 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특히나 저점 가능한 종목들은 아주 좋은 시그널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서원인텍 같은 경우에 오늘 뭐 상승해 있기 때문에 포착이 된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없겠죠. 자, 다른 종목들을 보시면은 거래량들이 많이 줄어들어 있습니다. 거래량들이 줄어들어 있다라는 것은 시장에 관심이 받고 있다는 거예요. 관심을 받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시장에 관심이 크게 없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런 시점에서 저점 공략 종목으로 포착이 되어야 되겠죠. 그럼 어떤 것을 포착이 되냐면은 이 주가의 현재 위치, 현재 주가의 상황과 그리고 이 기업의 실적적인 부분들, 거기다가 속해 있는 업종들, 이런 것들까지 다 계산이 되어서 저점 공략 종목으로 이렇게 포착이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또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은, 자, 이뿐만 아니죠. 자, 테마주 검색기다라고 해서 지금 실시간으로 움직이고 있는 테마주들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데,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오늘 시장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테마들이 나와 있습니다. 2차전지 관련주다, 의료기기 관련주다, 전기차 관련주다 해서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자, 그러면서 무엇과 관련되어 있는지 내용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자, 이런 이슈와 테마를 통한 우리의 종목의 선별이 가능하고 이 종목들은 선택을 할 수가 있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매매하는 데에 상당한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내용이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 이 내용들을, 이 프로그램을 우리가 활용을 할 수 있고 사용을 가능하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자, 이 부분을 우선은 제한적으로 좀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나 이거 한번 체험을 해보고 또 한번 사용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위에 연락처 있죠.
자, 위에 연락처 010-7556-8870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숫자 다른 거 적지 마시고 숫자 1번만 적으셔서 네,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일마다 이것을 드리는데 선착순으로 드릴 수밖에 네, 없습니다. 그래서 하루 인원을 제한을 둘 수밖에 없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 지금 이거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자, 위에 연락처에다가 숫자 1번 남겨주시면은 자, 급등주 검색기 네, 사용을 해 보실 수 있도록 네, 체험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연락처 있죠? 010-756-8870으로 네, 문자 보내주시고 숫자 1번 보내주시면은 급등주 검색기 다운로드 제가 풀어드리도록 하고 링크 네, 보내드리도록 네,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참여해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게 하신다 그러면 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익이 따박따박 차곡차곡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니까 절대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네, 이렇게 차근차근 따라가 보시면 네, 되겠습니다. 자, 참여하신 분들은요, 제가 앞으로 또 이런 검색기를 활용하는 방법, 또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영상을 제작해서 함께 안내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네, 많이들 네, 이용해 주시고요. 그리고 구독하기, 좋아요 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